내일 이제 조직적인 게 다 끝나면 선수들 최선을 다했으면 이제부터는 선수들한테 이 축제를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. 그 이후에 그런 이제 분위기를 갈 것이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결과적인 것들은 맡겨놓고 거기에 뭐 좌우지할 필요는 없는 거고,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좀 열정과 패기로 운동장에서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. 늘 뭐 감독 입장에 당연히 신뢰하죠. 이제 근데 그게 뭐 또 100% 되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것들이 이제 선수들이 이해를 하고 운동장에서 거기에 나타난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선수 자신감을 이제 좀 가졌으면 일단 무실점 했으니까 좋을 것 같고, 다만 이제 득점 찬스에서 우리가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 공격의 기회에 유효 슈팅으로 이끌어가고 그것도 득점으로 되는 그 집중력만 좀 더 오늘 그 훈련을 좀 더 했었는데 내일 모레 좀 더 발전시켜서 하면 조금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아니 뭐 특별하게 그런 거는 없고요. 오늘 어제 오전 오후로 어제 오전에 웨이트하고 오후에 좀 훈련 강도가 조금 있다 보니까 오늘 좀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좀 다운이 되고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게 보여서 이제 그 선수 훈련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분위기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직접 했던 거죠. 그런 상황에 판단을 제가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승점 3점으로는 쉽지 않고요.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승점 4점이 돼야 되는, 그래서 뭐 어쨌든 조 3위를 하더라도 그런 상황인데 일단 뭐 그런 거 생각은 하고 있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도 그 다음에 뭐 지고 이기고의 판단보다 첫 게임의 중요성을 알고 그 게임에 또 최선을 다하고 두 번째 게임에 또 중요성, 남아공도 만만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한 게임 한 게임에 그냥 우리가 가지고 지금 준비했던 거를 우리 선수들이 최대치로 이제 나타내는 게 중요한 거, 훈련장에서 자신감 있게 그거면 될 것 같아요. 그 결과는 뒤에 문제고 뭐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상대에 들어온 뭐 조 1위, 조 2, 조 3위 될 때 상대 팀에 여러 가지 생각은 가능성 열어놓고 있습니다. 항상. 사실은 우리가 이제 3백도 쓰고 4백도 써야 될 상황인데 3백 자원으로서는 우리가 이제 뭐 주성이도 있고 이제 왼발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4백으로서 전환됐을 때는 조금 리스크가 사실은 좀 있는 건 있었어요. 이제 그보다도 우리가 이제 공격적 전환했을 때 우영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중점을 뒀었는데 이제 그 상황이 안 되니까 우리가 플랜을 B에 해당하는 4백 자원에서 이규혁 선수가 필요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. 예, 선택을 했습니다. 네, 그 우리가 어저께 그저께 저기 뭐야 저기 선수를 최종 테스트를 시켜 보니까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유지가 아니고 우리가 상승 효과가 지금 있었던 부분이 있고, 그런 부분 데이터상으로서는 일단 나온 게 있으니까 그 부분들 선수들한테는 자신감이 될 거고, 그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전술이 피지컬 되고 나면 전술이 돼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나니까 훨씬 더 공격에서는 수비에서는 퀄리티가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경기력도 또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